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목요일 저녁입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은 금통위에서 금리 인상을 하면서 이십 개월 동안의 이 제로금리 시대가 막을 내렸죠. 자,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미국 시장도 인플레이션이 뜨겁다는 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어제 발표된 시월 개인 소비 지출이 전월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증가하면서 또다시 아, 인플레이션 우려 이런 부분들이 작동을 하고 있죠. 자, 그런 가운데에서 바이든이 전략 비축유를 방출하겠다라고 결정을 했고, 그런 가운데에서 유가 안정을 도모하려고 하는데 유가의 모습들을 한번 보고 또 왜 아, 이 방출을 해서 유가를 안정화하려고 하는지, 또 그 속에서 이 과거에 전략 비축유를 방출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었는지 이런 부분과 관련된 세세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런 가운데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외국인이 우리 시장에 복귀하기 위한 전제 조건은 결국 중국 리스크가 축소되어야 되고 또 그 속에서 물가 안정이라고 하는 부분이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 그래야 우리 시장이 일정 정도 올라갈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 거죠. 제가 어제 김기수 돌직구 타임 출연한 이후에 어느 분에게서 질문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 시장만 왜 지수가 못 가고 얼마만큼 갈 수 있을까요? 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한마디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종합주가지수가 지금 움직이지 못한 올해의 가장 큰 이유는 사실은 대형 아이피오 때문이다. 그죠? 어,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리고 또 김기수 돌직구 타임을 통해서도 여러 차례 우리나라 이 올해 아이피오 대형주들이 상당히 많았죠. 그죠? 카카오뱅크부터 시작해서 카카오페이, 크래프튼, 뭐 카카오게임즈 뭐 해서 여러분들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어, 논에, 그죠? 논에 물이 일정 정도 있는데, 그죠? 어, 이 물이 증발을 하려면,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려면, 그죠? 어, 수급이 매수세가 들어와야 되는데 오히려 물이 계속 들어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좀 논에 물이 줄어들 수가 없는 거죠. 그죠? 어, 물을 빼야 되는데, 그러니까 퇴출을 시켜야 되는데, 하여튼 그런 요인이 가장 큰 요인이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카카오뱅크를 살려면 카카오뱅크 은행 섹터 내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뭐 은행의 비중을 일정 정도 갖고 있게 된다면 다른 여타 은행을 일부 매도해야 되는 것처럼, 또 카카오게임즈가 들어오면 또 그런 섹터 내에서의 비중을 여타 종목에서 줄여야 되고, 그죠? 그런 흐름 부분들이 진행되는 부분, 그것을 다 만회하려면 뭐예요? 개인들의 유동성이 더 세게 들어오든지 아니면 기관이나 외국인이 매수세로 받쳐줘야 되는 거죠. 근데 그 받쳐줄 주역들이 보이질 않잖아요. 그런 가운데에서 최근에 그래도 외국인이 조금씩 매수세를 보여주는 흐름들은 아, 어떤 이유인가 라는 부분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미국의 씨피아이 삼십 년만 최고치 이 이야기가 나왔었죠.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가, 중국의 생산자 물가 지수가 급등하니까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도 당연히 급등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었던 부분이 너무 크게 우려하지 말라. 지표의 후행성이다. 그죠? 그리고 비디아이 벌크 운임이나 천연가스 선물, 중국 석탄 가격 이런 부분들이 급등하다가 이미 하락 부분으로 돌아선 부분, 이제 마지막 남은 게 하나 유가다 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럼 이제 유가 부분을 잡아줘야 된다. 그럼 유가를 왜 잡으려고 하느냐? 사실 유가는 미국 시장에서 중요합니다. 미국 내년에 이제 중간 선거가 있죠. 그죠? 그런 가운데에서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물가를 잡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죠. 바이든 행정부가 유가 안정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배경은 대통령 지지율 하락하고 연관성이 큰 거예요. 유가 상승에 따른 물가 압력 확대 리스크는 물론 갤런당 삼 달러를 상회하는 가솔린 가격이 지속될 경우에 미국 경기는 물론이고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의 추가 하락이 불가피하기 때문이죠. 삼 달러를 상회하는 가솔린 가격과 이에 따른 인플레이션 우려가 지속될 경우에 내년 중간선거에서 민주당이 승리할 가능성은 극히 낮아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 입장에서 유가 안정에 올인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인플레이션 압력에 대응하고자 미국 정부가 전략비축유 방출을 결정했고, 오천만 배럴의 전략 비축률 비축유 방출을 발표하는 동시에 에너지 업계의 반시장 행위에 대해서도 조사를 요청할 계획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미국 정부의 전략 비축유 방출 관련된 국제공조도 현실화되고 있어요. 영국, 일본, 인도, 중국을 포함해서 한국 등도 전략 비축유 방출에 공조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비산유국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뭐, 뭐 물론 미국이나 중국도 어, 유, 저, 원유를 생산하긴 하지만 그래도 소비 쪽이 더 크잖아요. 그죠? 자, 이제 전략 비축률 방출이 유가에 미치는 영향을 두고는, 그죠? 그것이 효과가 있다, 아니다, 아니면 제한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논란이 있습니다. 효과가 제한적이라고 주장하는 쪽에서는 오천만 배럴 수준의 전략 비축률 비축유 방출이라고 하지만 미국 원유, 원유 소비가 약 천팔백이십만 배럴 하루에, 그죠? 그런 수준임을 고려하면 약 삼 일치에 불과하다는 부분이죠. 그죠? 또한 전략 비축유 방출분의 경우 결국 다시 채워야 되잖아요. 전략 비축유니까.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원유 수요를 자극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도 전략 비축유 방출이 유가에 큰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하는 부분입니다. 그 이 속에서 한번 유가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더블유티아이 원유 뉴욕 근월 어, 유가입니다. 칠십팔 점 삼구 달러, 그죠? 아, 그래서 이전 음, 이천십팔 년보다도 지금 높은 가격에 놓여져 있죠. 사실 아, 코로나십구 때 뭐 마이너스 사십 불까지 가는 음, 폭발적인 어, 기염도 통했죠. 그런 가운데에서 지금 뭐 코로나 이전 수준을 넘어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가 그만큼 좋나요? 그렇지 않죠. 그런데 탄소 중립 시대로 가는 흐름들 속에서 이런 원자재 가격의 상승 흐름까지 같이 맞물려 있는 월봉의 모습입니다. 자, 이 부분을 일봉으로 기술적으로 한번 보도록 해요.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지금 유가는 어, 이 추세 하단 부분에 와 있는 중입니다. 이제 이 정상적인 저점 부분을 통과한 이후에, 그죠? 이 저점 부분에서 지지받고, 그죠? 전략 비축유를 방출한다는 소식에 하락하다가 실질적으로 방출한다라고 결정한 이후에는 조금 반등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렇게 쭉 올라갈 수 있는 지금 이 범위 내에서 이렇게 추세대 안에서 움직이던 유가가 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내려올 것이냐, 그죠? 왜 내려오는 것이 중요하냐, 그죠? 아까 이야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천연가스나 그리고 석탄 가격이나 이런 대부분의 원자재 가격이 고점을 치고 내려온 가운데에서 유가만 그래도 고점 근처에 놓고 있는데 이 부분이 내려온다면, 그죠? 중국의 생산자 물가지수 이런 쪽 라인 부분이 안정화, 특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그죠? 어, 우리나라도 원유 수입국이다 보니까 이 생산자 물가지수가 높아지고 그것이 소비자 물가로 전이가 되는 흐름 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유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 부분은 제한적이다. 오히려 이렇게, 그죠? 어, 왜 기술적인 흐름 부분으로 봤을 때 있죠. 요 고점 라인 부분에서 지금 지지 확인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지만, 이 산유국가 오펙이 지금 산유국가 오펙 플러스 국가들, 이 부분들이 지금 이 전략 비축유 방출한다라고 거기에 맞서서, 그죠? 증산을 하지 않겠느니 하고 막 개기고 있잖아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런데 글로벌 국가들이 지금, 그죠? 어, 이 인플레이션 우려에 놓여져 있는 가운데에서 산유국들 그네들의 배를 불리기 위한 흐름 부분이 지속되는 과정은 글로벌 전체 경제 흐름 부분에 있어서도 어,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은 거고, 그리고 또 하나는 뭡니까? 미국 시장만 만약에 바이든 대통령이 미국만 전략 비축유를 방출하는 흐름 부분으로 갔다면 쉽지 않을 거예요. 그죠? 어, 그런데 미국뿐 아니라 거기에 동조 국가들을 함께 같이 가고 있잖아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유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쪽으로 보고 있는데, 그죠? 어, 그건, 어, 과거에는, 그죠? 과거에는 전략 비축유를 방출했을 때 어떤 흐름을 보여줬느냐를 한번 볼 필요가 있죠. 과거에도 세 차례, 천구백구십 년 이후 세 차례 전략 비축유 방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 차트에서 보듯이, 어, 구십 년, 천구백구십 년 사월, 구십일 년 일월까지 이 전략 비축유 방출을 한 부분이죠. 요 갈색 부분 이렇게 방출하면서부터 파란색은 유가고 유가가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허리케인 카트리나 영향 이 부분 때문에 이천오 년 구월에도 전략 비축유를 방출했습니다. 이때도 전략 비축유가 그죠? 어, 방출되면서부터 유가가 하향 안정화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천십일 년 이월에서 시월까지 리비아 내전일 때도 전략 비축유를 방출을 했습니다. 그죠? 전략 비축유를 방출하고 나서 유가가 안정화가 좀 됐죠. 그죠? 자, 오펙의 그리고 오펙 플러스의 증산 여력은 아직도 충분한 상황이에요. 자, 증산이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그네들은 지금 원유를 어, 자원 무기화하면서 유가가 떨어지지 않게 적절히 조절하면서 뭐에 그네들의 이익을 극대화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전의 저, 전략 비축유 사례와 현재 원유 시장을 둘러싼 여건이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원유의 초과 수요 현상이 심하지 않은 현재 수급 여건을 고려할 때 전략 비축유 방출이 유가 안정에 기여할 공산이 높다는 판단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도 이야기한 것처럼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 인도, 그리고 일본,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전 세계 일 위에서 삼 위 소비국을 포함한 주요 원유 소비국이 모두 전략 비축유를 방출하는 국제 공조에 나서고 있음도 무시할 수 없는 변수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의 유가 안정 의지가 그 어느 때보다도 강하다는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고, 앞서 지적한 바와 같이 코로나십구 재확산세와 더불어 유가 상승 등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리스크는 바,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나 민주당의 내년 중간선거에 치명타를 미칠 수 있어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그죠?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이 유가 상승에 인한 인플레이션 리스크를 막으려고 하는 부분, 그런 부분들이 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아직 불확실하지만 바이든 행정부가 외교적 압박을 통해서 사우디라든지 오펙 플러스로 하여금 증산에 나서도록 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고, 또 오펙 플러스 입장에서는 미국의 요구를 마냥 거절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전략 비축유 방출 효과가 유가 하락으로 이어진다면 인플레이션 압력이 연말 연초를 기점으로 크게 둔화될 가능성이 있겠죠. 인플레이션 압력의 또 다른 요인인 공급망 차질 역시 불확실성이 잠재하지만 점차 해소되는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잖아요.
오늘 아침 뉴스 부분으로 보게 되면 미국 최대 항구 책임자가 하역 적체가 중대한 진전에 나타나고 있다. 육 개월 내 완화될 수 있는 흐름이 진행되고 있다. 이런 뉴스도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런, 음, 노력들, 그죠? 아까 이야기했었던 국제적 공조, 특히 미국과 중국의 공조가 원활하게 이루어진다면 이런 유가 하락, 공급망 차질 완화, 그리고 중국 내 생산자 물가 둔화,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면서 인플레이션 압력 둔화 요인이 동시에 가시화될 수가 있겠죠. 유가 하락은 국내 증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라는 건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국내 증시 차별화의 주된 원인이 중국 리스크. 근데 중국 리스크가 조금씩 해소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타 원자재 가격 부분의 약세 흐름 부분도 나타나고 있고, 여기에 이제 마지막 카드 유가 상승이라는 요 부분만 하락으로 전환된다면 국내 증시의 차별화 현상이 완화될 여지는 높다. 공교롭게도 외국인의 중, 국내 주식 순매수가 가시화된 게 이번 달 중순 십일월 중, 그죠? 십일월 일일에서 이십사일 기준 외국인이 약 삼 조 가까이 매수한 부분도 중국 리스크가 감소하는 흐름, 그리고 유가가 약세로 내려오는 흐름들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나라는 유가와 관련된 물가 우려, 이런 부분들이 크게 나타나는 부분이지요. 거기다 하나 더, 그죠? 행여 이러한 전략 비축유 방출의 미중 공조가 제대로 되는 흐름들이 전개가 돼서 미중 관계 부분이 다소 해소되는, 악화가 해소되는 부분, 이런 부분들로 간다면 그런 가운데에서 내년 초 이 부분에, 그러니까 우리가 물가 안정을 위해서 미국 시장이 테이퍼링의 속도를 빨리 할 것이다라고 하는 우려, 그리고 금리 인상을 할 것이 빨리 할 것이다라고 하는 우려, 이런 부분에 의한 물가 상승을 억제하는 요인도 있지만 또 하나는 뭐냐? 원자재 가격의 하락 부분과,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예요? 미국이 트럼, 도널드 트럼프 전 행정부가 무역법 삼백일 조를 발동해서 연간 약 사백사십조 규모의 중국산 제품에 최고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매겼었던 거, 이 부분을 일정 정도 낮춰주는 흐름으로 간다면 미국의 소비자 물가 쪽 라인 부분도 완화될 수 있는 흐름으로 갈 수 있겠죠. 결국 내년 미국의 중간 선거를 앞둔 바이든에게는 관세 완화 카드라는 민주당의 선거 전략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이런 부분들도 그죠? 아, 소비자들 부분에서 안심시킬 수 있는 선택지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이 어제 뭐예요? 개인 피씨, 그죠? 음, 개인 소비 지출 피씨가 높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장 초반에 뭐예요? 국채금리가 일 점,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일 점 칠 퍼센트대까지 올라가는 흐름으로 가다가 다시 약세 흐름을 보이고 미국 증시도 장 초반 약세에서 나름 뭐예요? 반전을 하려고 했었던 요인, 이런 부분들도 전체적으로는 이런 흐름들을 함께 갖고 있기 때문이 아니냐. 그러면 결국 우리가 지켜봐야 될 부분 중에 하나는 미국 시장의 바이든 대통령이 결국 어떤 카드, 현재 전략 비축유의 국제적 공조, 방출이라고 하는 이 부분 속에서 유가 안정과 그리고 향후 중국의 관세 인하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카드가 쓰여진다면 아, 지금 이 뜨거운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 이런 부분들이 조금 가라앉을 수 있는 흐름으로 제공되지 않을까 하는 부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기수주식 더 Story의 김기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